제목 금도끼 은도끼. 옛날 옛적, 가난하지만 성실한 나무꾼이 숲속에서 나무를 하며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아가고 있었어요.
아이고, 오늘도 해가 질 때까지 나무를 해야 하는구나. 그래도 이 도끼만 있으면 내가 잘 해낼 수 있어. 어떡하지? 내 유일한 도끼를 강에 빠뜨렸어. 이제 나무를 할 수도 없는데.
나무꾼은 어찌할 바를 몰라 강가에 주저앉아 울기 시작했어요.
나무꾼이여, 왜 이렇게 슬피 울고 있느냐?
제 도끼가 강에 빠졌어요. 도끼 없이는 나무를 할 수 없는데요.
내가 정직한 사람인지 확인해 보겠다. 내가 도끼를 찾아줄 테니 잠시 기다리거라. 이 금도끼가 네 도끼냐?
아니요. 이건 제 도끼가 아닙니다.
그렇다면 은도끼가 네 도끼냐?
아니요. 그것도 제 도끼가 아닙니다. 제 도끼는 닳고 오래된 쇠도끼입니다.
네 정직함에 감탄했다. 그래서 내가 너에게 이 금도끼와 은도끼까지 함께 주겠다.
정말입니까? 감사합니다. 산신령님.
나무꾼은 정직한 행동 덕분에 큰 보상을 받게 되었답니다.